단디합시다, 단디. 자, 오늘, 오늘은 지금 그거 뭐고, 뭐시고, 그 돌돔, 오늘 위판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위판장. 오늘은 돌돔, 어제 그 잡은 돌돔. 어, 대끼리 먼저 이 바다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위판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경 가시죠. 렛츠고. 어, 끼리끼리 대끼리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대길입니다.
<laughs> 어색하네. 저 오늘, 오늘은 뭐 합니까, 지금?
여기 어이구 문어 통발 잡아가고 경매 넣어보려고.
경매, 위판장.
도망가.
오랜만에 또 위판장.
니 일 안 하나?
위판장으로 보네.
<laughs> 빨리 니 없어서 안 됐다, 저. 어느 정도 많이 좀 안 된다, 뭐. 어느 정도고.
유마이. 유마이 참, 유마이.
어, 됐어, 됐어.
자, 일단은 작업을 하고 어떻게 하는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서들이네.
건지 올리나래.
쉬고. 우와, 땀아. 와, 무거워서 못 들었는데. 일단 카메라랑 끄고. 돌돔, 돌돔. 와, 따. 돌돔입니다, 돌돔. 사이즈 좋네요, 이거.
좋네.
와, 이거 낚시발인가요?
통발인 것 같은데.
낚시발인가, 양세발인가?
아, 통발로 잡았던 거야.
통발. 와, 통발로 잡은 거. 좋네. 와, 이래갖고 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빼무네요. 어이, 농어.
근데 남는 것도 없다.
농어 아니야, 농어. 나 이제.
어.
또 없고.
가자, 가자.
이렇게 씻고 합니까?
어.
가다 오십시오.
<laughs>
고. 와, 이거 뭔데요? 오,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우리 그때 통발. Let's go, let's go.
어, let's go, 빨리 잡아라.
Let's go. <laughs> 바쁜가 봐.
<laughs> 빨리 지금 막 기다린다.
오케이, 오케이. 자, 돌돔. 와, 사이즈 좋다, 돌돔. 돌돔 문어. 문어, 어제 잡은 문어. 문어가 아마 여덟 마리입니다, 여덟 마리. 자, 이렇게 위판장, 위판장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위판장 도착했습니다. 지금 막 경매 시작했네요. 바로바로 가야겠네요. 빨리, 빨리, 이제 들으라.
어, 빨리 열어라, 빨리.
자, 일단 들고 갑니다.
가자.
자, 이렇게 왔습니다. 문어.
어, 까오사, 까갑다, 저거라.
아, 일단 먹고요. 먹고, 먹고.
붙잡아.
어디 먹인데요?
어?
돌돔, 돌돔. 일단 문어 다시, 문어 가지러 갑니다. 아, 겁나 시키네, 대끼리. 아, 다 게르네. 게르는 거예요.
어, 그냥 크기별로.
크기별로. 돈 좀 더 받으려고. <laughs>
어?
아, 오늘 또 많네. 오늘 구경 한번 가야겠는데. 어, 조제알도. 조제알도님, 와, 오랜만이네요.
참네 오늘은.
오늘, 오늘 또 어쩐 일인데요?
카페 감긴데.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어, 문어. 오늘 돌돔. 문어. 돌돔. 아, 오늘 가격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자, 여기 경매, 경매 시장에서 경매 시장. 어이구, 이게 돌돔 있네. 돌돔. 어이구, 술비, 술비. 오, 감시. 오늘 뭐 많네. 어휴, 쥐치.
여 장어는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데 장어는? 옮기자.
아우, 그래. 활기찬 아침. 아이고, 끼리끼리 혼자 또 바빠가고. 오늘 또, 오늘 예상 얼마 합니까? 돌돔 오늘 좋아요? 시카.
몰라.
<laughs>
우리가 안 나온 지 역사 오래됐다 이거.
이 바로, 또 바로, 바로 또 받아나가야죠, 이게.
사십오만 원을 받아야 돼.
사십오. 아이고, 꿈도 크네.
문어, 문어 십만 원.
꿈도 커, 꿈도 커. 자, 문어는 저렇게 다 까갖고, 까갖고 갑니다. 아이고, 돌돔. 돌돔 올려왔네. 자, 일 차. 일 차 돌돔. 돌돔 문어, 돌돔, 돌돔. 아따, 바쁘네. 어, 조제 알도님. 장어, 장어. 저희도 정훈아. 정훈아, 대끼리, 대끼리. 돌돔 올라왔다. 아이고야. 돌돔, 돌돔, 돌돔. 과연, 과연, 과연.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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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이십만 원. 오, 따요, 이십. 자, 한, 한 가구 이십만 원. 다다다다다다다, 돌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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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
<laughs> 십육만 오천 원, 삼십이만 오천 원. 두 번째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자, 모르겠고, 다른 거 다른 모르겠고, 자, 십육만 오천 원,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자, 세 개, 이십만 원, 십만 오천 원, 십삼만 원. 아, 돌돔, 문어, 문의, 문의, 문의. 스톤 옥토퍼스 아이가. <laughs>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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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의, 문의. 이런 말이. 아유, 조제알도 또 장어, 장어. 자, 문어, 문어. 이만 팔천 원. 이야, 이만 팔천 원. 일단 모르겠고, 아이고, 조제알도 장어. 장어, 장어. 장어, 장어. 번에 이만 칠천 원. <laughs> 안타까워하는 조제알도. 문의, 문의. 문의 이만 팔천 원. 문어 얼만데요?
구만 팔천 원.
구만?
구만 팔천 원 문어.
오.
오만 원 주고.
해 얼마나? 문어? 안타까워하는 조제알도님. 일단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어디다가 열어볼까요, 어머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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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동, 이동하고 마무리하면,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옮겨 달라는데 옮겨줄게.
아유, 바쁘다, 바쁘다.
아, 이게.
돌도. 어, 나온 거. 자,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 또 파는 게, 파는 게 문제가 아니고 챙기는 게 문제네, 맞죠?
계란 일단 챙기고. 아, 아니, 이거 간판에 있던 걸 자꾸 쏟아부어.
어, 돌돔을 주라, 돌돔 좀 주라. 아하, 돌담이 없어, 없어. 에, 다음에 되면 드릴게요. 하고 갑니다, 지금 대기래. 아유, 바쁘다, 바쁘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이 또 위판장, 위판장 들어왔으면 오늘 돌돔,
어, 얼마나 하는데?
문어, 돌돔이 이십, 이십에 십, 십삼만 오천 원인가?
한 오십 얼마. 십육. 마지막 걸 못 들었다, 내가. 마지막 거.
어, 십삼만 오천 원.
그러면 사십구만 원.
사십구만 원. 와, 이거 오늘 사십구만 원. 쏠쏠한가요?
어.
<laughs> 탐탁지 않아 하는데.
어, 별로.
다음번에 그러면 다음번에 또 이렇게 하면은 예.
어, 고기 좋을 때, 아, 기, 금액 좋을 때 넣어야 되겠다.
그때 한번 또 가고 이제 또 고기 빼러 가야지. 바로 바로 아 바쁩니다.
고!
일단 오늘 요까지 일단 다 함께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Let's go.